충조 평판의 다른 말은 바른 말이다. 바른 말은 의외로 폭력적이다. 나는 욕설에 찔려 넘어진 사람보다 바른 말에 찔려 쓰러진 사람을 과장해서 한만 배쯤은 더 많이 봤다. 정혜신 박사의 당신이 옳다에 나오는 글입니다. 누구나 한두 번쯤은 아니 그 이상으로 바른 말이라며 떠들어 댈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. 또한 자신의 말의 정당성을 강조하기 위해 솔직히 말해서 진심으로 다 너를 생각해서 나 아니면 너에게 이런 말을 해줄 사람이 있는 줄 알아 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. 문제는 상대를 배려해서 한 말이라고 생각하지만 상대에게 상처를 주고 자기 합리화와 책임을 전가하는 표현 방식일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의도보다 공감이 먼저입니다. 내용보다 이해가 먼저입니다. 말하기보다 듣기가 먼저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바른 말로 마구 찌르게 됩니다.